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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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옛날에 싸이월드는요, 사진 이렇게 폴더별로 정리하는 게 있어서 맨날 폴더별로 사진 정리하는데 두세 시간 걸리고, 퍼가요라는 글씨 되게 많으면 기분 되게 좋아하는데, 그죠? 퍼가요 물결 하트 있잖아요. 뭔가 누군가가 내 사진을 되게 많이 퍼간 것 같으면 기분 되게 좋고. 그리고 이거는 팔근이가 얘기해줬는데, 싸이월드는 인스타그램과 다르게 싸이월드는 today 수의 압박감이라는 게 있어요. 왠지 today가 이제 맨날 맨날 들어오면 그 today 수 있잖아요. 몇 명이 내 홈페이지에 들어왔나 이거 있잖아요. 근데 이 방문자 수, 이게 사람 미치게 하는 거, 이게. 이게 뭔가 10명 이 정도 되면 나 되게 왕따 된 것 같고, 되게 뭔가 사람 아닌 것 같고, 은둔형 외톨인 것 같고. 그래가지고 맨날 팔근이는 F5 눌러가지고 새로 고침 눌러서 맨날 그 싸이월드 한 자기가 원하는 숫자까지 올려놓고 아 이제 됐다 하고 자고 그랬대요. 그래서 today 기계 돌리는 애들도 있었잖아요. today 기계 돌리다가 하루만 쉬면 딱 뽀록 난다. 그리고 맨날 싸이월드 그 미니룸 맨날 꾸며놓는 거 바쁘고, 내 미니미 옆에 내 남자친구 미니미 이렇게 옆에 이렇게 놔두고 하트 해놓고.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다이어리에 우리 다이어리라 그래가지고 그룹 채팅방 같은 걸 만들어 놓는 거죠. 그래서 애들이 돌아가면서 하루에 일기를 써. 다이어리 쓰는 건데 내 다이어리인데 내가 하고 싶은 말 쓰는 거지만 남들이 다 읽으라고 쓰는 다이어리. 특히나 헤어진 여자친구, 헤어진 남자친구를 보라고 쓰는 다이어리 있잖아. 오늘은 술 한잔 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보라고. 중2병 다이어리. 아, 다시는 오글거려서 보고 싶지 않아. 맞아, 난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. 내 힘들어하고 있다 이거지. 보고 싶다. 누구의 이름은 넣지 않아. 하지만 이렇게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것 같은 힘들어도 웃자. 아! 그거 알죠? 그리고 게시판 아까 지금 채팅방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백문백답 그게 뭐라고? 그거 쓰는데 맨날 3시간 4시간 걸려. 그 뭐라고 그거 쓴다. 근데 그게 있으면 좋을 때가 있어. 예를 들어서 내가 썸 타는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를 아직 잘 모르는데 이 남자에 대해서 알고 싶어. 그래서 미니홈피에 들어갔는데 어라, 백문백답이 있어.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죠. 지금은 거의 다 그룹 채팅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, 근데 지금 카카오톡에 그룹 채팅방 이 또한 추억이 되겠죠. 야, 옛날엔 카톡에 그룹 채팅방이 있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. 지금도 이제 추억이 되겠죠. 그러면서 채아가 나중에 크면 그러겠죠. 그게 뭐야? 카카오톡이 뭔데? 그룹 채팅방이 뭐야? 그게 뭐야? 뭐야? 세대 차이나 채아는 막 이러겠지. 비디오방에서 후레쉬맨 엄청 빌렸지.
지금 아니다!
빌린 게 문제가 아니에요. 그 갖다 주기가 귀찮아. 근데 그 연체금 내기도 아까워. 다들 연체금 한 번씩 밀려보신 분들 있으실걸요? 그래서 맨날 연체금 내기 싫어가지고 그 비디오 반납함이 있었어요. 새벽에 비디오 반납함에다 내고 튀고. 영화마을 아세요? 와, 그 체인점 아이가? 아마 이제 저희 또래 아니면 모르실 거예요. 빨간 비디오 막 빌려보고 싶은데 나이 안 돼서 못 빌려보고. 지금은 다 시시한데. 지금 그 빨간 비디오 보라 그러면 되게 시시할걸요?